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공항 비행기 이륙의 순간에 깨달은 바를 나누려 합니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향해 움직입니다. 옆에서는 승무원이 승객들의 안전벨트를 꼼꼼히 점검하죠. 엔진은 벌써부터 켜져 있고 기장은 서서히 유도로 주행을 시작합니다. 이 비행의 시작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화물을 싣는 사람들은 승객들보다 먼저 비행기에 짐을 싣고 정비사들은 그 전에 모든 것을 점검합니다. 조종석의 기장은 관제탑의 무선 지시에 따라 최종 이륙 허가를 받고 궤도를 맞춥니다. 우리 승객들은 좌석의 테이블을 접고 좌석 등받이를 바로 세우며 협력합니다. 잠시 후 비행기의 엔진 소리가 갑자기 커집니다. 비행기는 마치 백 미터 육상선수처럼 활주로를 치달립니다. 결승선에 도착하면 고개를 수그리는 육상선수와 달리 기장은 기수를 힘껏 들어 올립니다. 드디어 바퀴가 지면에서 떨어집니다. 이륙입니다. 하늘로 비상합니다. 비행기의 이륙과 우리의 여행을 위해 공항의 직원들, 승객들, 이 모든 사람들이 어우러져 이 아름다운 비행이 완성됩니다. 저는 이 순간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생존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과 사회의 신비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처럼 모든 것이 연결되어 생존합니다. 어제 저는 에코랜드라는 곳을 방문했습니다. 문득 에코라는 단어가 집을 뜻하는 그리스어 오이코스에서 왔다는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 지구가 사실은 거대한 에코랜드가 아닐까요? 우리는 제주도 관광지에서 모형을 둘러보며 즐거워했지만 우리의 사회, 우리 인류 공동체는 그 모형의 동산보다 당연히 더 신비롭고 위대하고 오묘합니다. 이 세상 자체가 하나의 살아있는 생태계, 하나의 거대한 에코랜드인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이 위대한, 긴밀하게 연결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작은 일상이 얼마나 많은 이들의 협력과 연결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얼마나 경이로운 생태계인지요. 이 놀라운 인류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